안녕하세요, 유진쌤입니다. 오늘은 화장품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 조건과 등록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먼저 어떤 경우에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이 필요한지 궁금하시죠? 크게 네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째, 직접 제조한 화장품을 판매 또는 유통하는 경우. 둘째, 위탁 제조한 화장품을 판매 또는 유통하는 경우. 셋째, 해외에서 수입한 화장품을 유통하거나 판매하는 경우. 넷째, 수입 대행 거래를 목적으로 화장품을 알선하거나 제공하려는 경우. 이 네 가지 유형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꼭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을 갖추셔야 영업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중요한 자격 조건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가 되려면 네 가지 중 하나만 충족을 하시면 됩니다. 첫째, 의사나 약사 자격을 갖춘 분. 둘째, 전문대 졸업자로서 화장품 관련 전공을 했고 1년 이상 경력이 있는 분. 셋째, 화장품 제조 또는 품질관리 업무에서 2년 이상 경력이 있는 분. 넷째, 이공계열 학사학위를 가진 분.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많은 분들이 올리브영이나 로드샵 판매 경력도 인정되냐고 물어보시는데요. 로드샵 판매는 서비스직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경력 인정이 안 됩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해주세요. 내가 자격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데 빨리 자격을 갖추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학점은행제를 통해 이공계열 학사학위를 취득하시면 돼요. 학사학위를 취득하려면 전공 60학점, 교양 30학점을 만족한 채로 총 140학점을 이수하셔야 합니다. 만약 4년제 대학을 이미 졸업하셨다면 전공 48학점만 추가로 취득할 시 타전공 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어요. 최대 2학기 만에 자격을 빠르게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제 자격을 갖췄다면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을 해야겠죠. 간단하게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의약품 안전나라 사이트에 접속하고 회원가입 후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전자민원 클릭 후 민원 신청을 눌러주시고 민원 사무 검색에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을 선택하고 민원 신청을 눌러주세요. 신청인, 업소 정보, 관리자, 책임 판매업의 유형을 작성해주시고 민원 정보, 담당자 정보를 입력한 뒤 신청을 완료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등록 시 27,000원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화장품 책임 판매업 관리자 자격 조건과 등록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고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이공계열 학사 플랜을 안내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 상단이나 댓글에서 보실 수 있는 연락처 통해 편하게 문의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